Loving you. 붕어와 사랑에 빠지다. 뿅뿅뿅. 토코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낚시터에 핑크빛 물결이 폭풍처럼 몰아치고 있습니다. 정녕 오월은 연애의 계절인가요? 음. 본인 피셜로는 뭐 명동거리를 다니는 게 굉장히 어려웠다, 뭐 그랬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 핑크빛 연애 기획자, 바로 그분을 모셔보겠습니다. 닥터케이디 나와주세요.
나왔습니다.
<laughs>
사실입니다. 명동을 못 걸어 다닌 게.
어, 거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저 시대 때 명동을 이렇게 걸어가면은 요즘으로 치면 기획자들 있잖아요.
네. 네.
영화 한 편 하자, 씨에프 한 편 하자.
네.
근데 원래 제가 이 뼈대 있는 집안의 자손이에요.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연예인 되는 거를 집안에서 말려서 바로 할 수 있었는데 못했다.
오. 아!
그 당시에는 머리 큰 게 통했어요.
<laughs>
진짜로. 이거는 진짜입니다. 제가 서른여덟 살도 약간 보태서 한 두세 살 보탰지만은 이건 진짜입니다.
네.
진짜로.
아, 명함 몇 개 받으셨어요?
<laughs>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았고 저 실질적으로 영화 출연도 할 뻔했는데 집안 반대에 의해서 못했습니다.
<laughs> 네. 네, 뭐 그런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닥터케이님이 인간과 붕어를 어떻게 사랑에 빠지게 만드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네. 그 사랑에 빠지게 만들기 앞서서 우리가 자연지에 나왔잖아요. 간어로에 나왔는데 다야님을 간어로에서 보니까 정말 빛나네요.
어, 맞아요. 음.
이게 그 다이아도 있잖아.
<laughs> 네.
그 스와로브스키인가 인조 다이아.
네.
그거는 덜 빛나잖아.
<laughs>
근데 자연지에 오니까 이게 자연산이니까 확 빛나네. <laughs> 음.
아마 여기가 텅텅 행함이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자연, 자연은 자연하고 어울린다.
<laughs> 아, 자연.
어. 음.
자연인. <laughs>
자, 핑크빛은 그동안 일주일뿐이 안 됐는데 전국 강타가 아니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 오.
전국의 핑크빛 열, 열기가. 그리고 왜 붕어와 사랑에 빠졌냐면은 요쪽에 보시면은 붕어에 빠지다.
붕어에 빠지다.
요게 사랑이 아니냐. 그래서 붕어에 빠지다.
네.
그치, 이렇게 쓰는 것도 잘 써. 여기에다가 핑크빛이 들어가니까 붕어가 난리가 난 거야.
아니, 그러면 어떻게 붕어들이 이렇게 핑크를 좋아한다라는 걸 아신 거예요?
네. 일단은 붕어가 핑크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clears throat> 사람들도 적록색맹이 있잖아요.
음. 네.
적록색맹이라는 건 뭐야? 이렇게 이 빨간 거하고 내가 이걸 딱 맞춰서 얘기하려고 입고 왔어. 빨간 거하고 초록하고 요거 구찌, 구찌 아니에요.
오. 네. 네.
구찌 스타일.
<laughs>
구찌를 못 알아봐.
음.
적록생명들은. 똑같은 줄이 똑같이 있는데 줄이 이렇게 검은 줄이 두 개 간 걸로 알지, 사람들도.
음.
근데 사람도 적록생명이 있는데 붕어가 그걸 알아볼까요, 색을?
아, 솔직히 붕어는 시신경이 덜 발달해서 그렇게 막 구분을 할 것 같진 않아요.
네. 심지어는 쭈꾸미의 수박이라고 있어요. 쭈꾸미 얘기. 토코에서 이제 팔월 달 되면 쭈꾸미가 출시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쭈꾸미를 잡으러 다녀야 돼요.
음.
근데 이게 지금 차가 와서 쭈꾸미를 잡으러 가야 돼요 해서 잠깐 끊겠습니다. 노지 이 도로에서 촬영을 하는데 차가 와서 잡으러 가야 됩니다. 자, 차가 지나갔습니다. 지나간 것까지. 그래서 토코에서 이제 팔월 달에 쭈꾸미 애기도 시작, 사업을 시작해서 바다 사업까지 이제 진출을 하는데, 거기에 보면 수박이라는 게 있어요. 수박이 뭐냐면은 머리는 빨개, 몸통은 초록이야.
음, 그게 뭐지?
이렇게 가짜 인조 미끼인데 여기 지금 화면에 나와요. 머리가 빨갛고, 어, 가짜 인지 머리는 빨갛고 몸통은 초록색인데 그걸 쭈꾸미가 잘 먹는다고 그래, 사람들이.
아, 가짜 인조 미끼가. 아.
그 말이 돼요?
오, 근데 가짜 미끼잖아요.
그건 가짜 미끼인데 그 색깔을 수박을 보고 먹는다 이거야. 말이 돼, 안 돼?
오, 뭐 말이 되니까 나왔겠죠? <laughs>
아니 근데 그걸 먹는데, 근데 사람도 적록생명에서 이렇게 초록하고 빨강을 못 알아보는데 쭈꾸미가 빨 이거를 알아보겠냐고.
네.
그래서 제가 정확한 거는 음.
그리고 신기하다.
제가 들은 어류학자들이나 다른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빛의 파장에 의해서 색을 구분을 몇 가지를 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빨간색을 똑같이 빨간색, 우리가 보는 초록색을 똑같이 초록색은 보지는 않지만은 빛에 대한 반응을 좀 한다 이거야.
파장.
빛에 대한 반응을 하는데 대개의 경우에는 빨강을 좋아합니다. 빨강을. 붕어도 여러 번 실험을 해보면은 약간 빨간색에 대한 선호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붉게.
그래서 핑크를 했는데 이게 핑크를 넣으니까 순놈이고 암놈이고 막 달라들어. 이렇게 여기 있는 하트를 막 쏘면서.
와, 대박이야.
약간 과장됐습니다. 막 안 달라들 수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대체적으로 이런 붉은 계열을 좋아한다라는 거죠.
네. 아, 좋아한다 이거죠.
음.
그래서 지금 예약 판매 삼 일 만에 난리가 나고 전국적으로 핑크빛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오늘은 요 토코텍 십일 응용 배합법인데요. 여러 가지 하지 않고 딱 하나만 하겠습니다. 딱 하나만 하나인데 그 질문 하나 할게요.
어, 네.
하기 전에.
네. 저한테요?
네네. 하면서 질문할게요.
어, 질문, 질문하신 다음에 항상 긴장돼요.
하면서 하면서. 자. <laughs> 나는 항상 쉽게 하니까 뭐 어렵지 않아요.
<laughs>
자, 오늘은 어분에다가
음.
글루텐을 섞는 어분 이백 넣습니다. 요 색깔 봐.
No.
어분 이백 넣고 물은 이백, 사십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백사십을 넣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꼭 얘는 이걸 넣어야 되는데, 이걸 넣는 이유는 조금 이따 말씀을 드리고, 요렇게 얘하고 얘하고 섞으면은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질문이 아니고 우리 번뜩이는 우리 다야양의 저 그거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뭐 토코텍 세븐이면은 세븐에다가 이렇게 어분 글루텐에 들어가면 세븐텐이야.
네.
나인에 들어가면 나인텐이고, 응?
네.
또 뭐 그 다음에 뭐 저 뽕 어분 글루텐하고 들어가면 뭐 뽕구밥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는데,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하면 제일 좋을까요? 저는 결정을 하고 왔는데
일레븐 텐?
너무 길지 않을까?
일텐.
아니야, 여기.
핑크텐!
오케이, 맞았습니다.
유!
<laughs> 바로 맞히시는 이 센터. <laughs> 그러면 요거 뿌는 십 분 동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Coming soon.
자, 십 분이 지난 토코텍 일레븐입니다.
와우.
지난번에도 제가 이 제품 소개할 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어분 색깔이 좀 약간 다크 색깔이에요. 다크 브라운 정도.
네.
그래서 이렇게 빨간 핑크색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피, 여기에다가 옥수수 어분 글루텐이나 뭐 뽕어글이나 뭐 어분 글루텐이나 섞으셔도 좋지만은, 가능하시면은 핑크텐은 핑크끼리. 얘는 얼마나 또 핑크가 되나 보세요.
음, 음.
그러면은 이 서로 이 색에 대한 상승 효과가 이제 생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요것도 진짜 핑크색이잖아요.
되게 밝은 핑크예요.
예, 예. 그렇죠. 밝은 핑크예요. 그래서 반절만 넣고 이렇게 하면은 더 핑크색이 더 올라옵니다. 색이 예쁘게.
오.
그래서 어렵게 만든 핑크색을 아까 우리가 사전에 계속해서 그 저 쭈꾸미 얘기하고 붕어가 색을 보냐 안 보냐에 대해서 얘기를 길게 했잖아요.
네.
그걸 했던 이유도 기왕이면은 어렵게 만든 핑크색이니까 같은 핑크로, 그리고 어분 글루텐에는 필수적으로 어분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어분 글루 핑크 딸기 어분 글루텐에는 빨간 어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다른 어분 글루텐에는 뭐 초록색이나 검정색이나 노란, 노란색이나 이런 게 섞여 있어요. 그러면 어렵게 만든 핑크색에 다른 색깔이 끼일 수가 있잖아.
음. 네.
그러면 붕어가 좋아하겠어요? 싫어하겠어요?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요.
안 좋아하지. 그래서 기왕이면은 부링부링하게 요렇게 하트를 쏠 수 있게끔 요렇게 해서 하면은 조금 더 부링부링해지지 않았나요, 색이?
음. 조금 더 밝아졌어요.
네, 조금 더 밝고 부링부링해졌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핑크텐을 쓰시면은 훨씬 더 붕어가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지난번에 요거는 이제 어분에다가 어분 글루텐 개는 방법은 한 컵에다가 일 대 일로 써도 되고 어분 둘에다가 하나를 넣어도 되고 셋에다 하나 넣는 거는 여러 번 말씀드려서 오늘 또 다시 부연 설명은 안 해드리는데, 현재 상황으로는 두 개에다가 하나 지면 제일 좋습니다. 한번 만져보세요. 폭신폭신하지. 한번 줘봐요.
어머머머머. 무슨 침대인 줄 알았어요.
응, 한번 딱 줘봐요.
우와!
잘 뭉쳐지지. 이렇게 크게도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다가.
엄청 잘 뭉쳐지네요? 이, 이거를요?
예, 예, 그냥 넣어보세요.
통째로요?
예, 예. 좀 꽉 져서, 더 꽉 져서. 엄청, 어, 어.
어, 너무 크게 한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도 풀리는 걸 보려고 그러는 거니까, 어, 예, 예.
아, 네, 넣을게요.
엄청 꽉 졌잖아요.
네.
어, 꽉 졌는데도
와.
풀어집니다.
네, 살살살살 이렇게 해야 되네요.
풀어지잖아요. 살살살살 풀어지잖아요.
네.
예, 예. 그래서 얘는 뭉쳐지기도 쉽고 바늘에 심도 남으면서
음.
풀어지는 건 살살 벗겨진다. 어.
네. 와.
세, 세 개에다가 넣으면은 조금 더 속도가 빨라지고, 지금 우리 다야님이 세게 졌는데도 불구하고 많이 와해가 되잖아요. 근데 요 사이에서도 나중에 다 풀리는데 바늘 끝에는 조금 심이 남아.
네.
그럼 붕어가 바닥에 이렇게 몰려 있는데 끝에 있는 요 심을, 요 심을, 심을 딱 짚고 딱 먹으러, 딱 먹으러 오는 거죠.
음. 딱 짚고 올라오는군요.
오는 게. 예. 여기 보면은 조금씩 남아, 남아있는 심이 이렇게 보입니다.
네.
자, 오늘은 화제, 정말 어분의 끝판왕이라고 불릴 만큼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토코텍 일레븐의 응용편을 한번 해봤습니다.
음. 네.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는데 많이 사랑을 해주시니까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토코는 더욱더 열심히 연구 개발하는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토코에서 이제 기획한 낚시용품들이 소개가 좀 됩니다.
음.
기대하시고요. 좀 다양한 물건들이, 그리고 그 전에 사랑받았던 제품들이 업그레이드 돼서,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아, 이거 잘 나간다, 사랑받았다 그러면은 거기서 딱 안주하는 게 아니고 훨씬 업그레이드 돼서 나옵니다.
음. 어.
여러분들은 깜짝 놀라게, 와, 이거 잘 나오, 잘, 이 정도면 제일 좋은데, 그런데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한번 도전하는 토코, 열심히 노력하는 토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기대되네요.
온, 오늘 간호로에서 이렇게 야외에서 오늘 새벽 일찍 나와서 이렇게 새벽밥 먹고 떡밥연구소 찍은 소감은 어떠세요?
어, 일단 저는 여기 도착했을 때 설마 여기겠어?
음. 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왜냐면은
<laughs> 아주 좋을 줄 알았지. 응?
진짜 허허 벌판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응. <laughs> 응, 응.
차가.
차가 또 지나갑니다. 근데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있잖아.
네.
응. 그래서요.
설마 설마 여기겠어 했는데 여기더라고요.
어. 어.
<laughs>
<laughs> 내가 이 자연지라고 멋있다고 그랬을 때는 막 저수지가 이렇게 크고 막 새가 날아다니고 그럴 줄 알았지. 음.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런 데도 있어요. 근데 그런 데는 덜 잡혀.
네. <laughs> 아,
너무 크니까. 그리고 막 속으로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하기가 좀 노지가 이쪽은 쉬운 겁니다.
음. 네, 뭐 그래도 여기서 많은 붕어들이 잡힌다고 하니까 오늘 또 핑크텐으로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나오는 우리 토코의 새로운 낚시용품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다음에도 재미있는 그리고 더 유익한 어분 배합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TV.